벌써 십 주년이라고요?
벌써?
경기도 체육수업 디자인 연구회
십 주년을
십 주년을
십 주년! 와, 대박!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해요.
십 주년을 축하합니다.
체육수업의 열정.
사랑합니다.
라.
경기도 체육수업 디자인 연구회 십 주년을 축하합니다.
경기도 체육수업 디자인 연구회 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경기도 체육수업 디자인 연구회 십 주년을 정말 정말 축하합니다.
경기도 체육수업 디자인 연구회 십 주년을 축하합니다.
경기도 체육수업 디자인 연구회 십 주년을 축하합니다. 라.
경기도 체육수업 디자인 연구회 십 주년을 축하합니다.
네, 체육수업 디자인 연구회 무려 십 주년! 와, 대박! 축하합니다.
경기도 체육수업 디자인 연구회 십 주년 기념을 축하합니다. 사랑합니다.
체육수업 디자인 연구회?
어? 벌써 십 주년이라고요?
벌써? 십 주년?
축하해요!
십 년!
이십 년!
백 년!
함께해요!
라.
예, 안녕하세요. 경기도 뉴스포츠 연구회장 이호순입니다. 어, 경기도를 넘어 대한민국의 체육교육을 디자인하고 있는 체육수업 디자인 연구회 십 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십 년의 어, 노력과 헌신을 어, 깊이 감사드리고 다가올 십 년에 대한 희망찬 어, 기대를 함께 하겠습니다. 빨리 코로나 시국이 정리되어서 함께 콜라보할 그날을 기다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경기도 체육수업 디자인 연구회 파이팅! 축하드립니다. Good!
안녕하세요. 서울시 교육청에서 근무하고 있는 전흥수 장학사입니다. 어, 체육교사의 전문성은 수업을 통해서 발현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 같이 체육 수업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그런 훌륭한 선생님들과 관계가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 또한 신규 교사 때 여러 좋은 선생님들을 만나서 체육 수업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하고 고민하면서 성장했던 것 같습니다. 그분들이 지금 체육 수업 디자인 연구회 초창기 멤버들이십니다. 앞으로도 연구회가 이십 년, 삼십 년 계속해서 좋은 인연으로 이어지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체육수업 디자인 연구회 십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지속되는 열정 Let's Grit 강쌤이에요. 네, 이천이십 학년도 우리 체육 선생님들 너무나 고생이 많으셨어요. 온라인 체육 수업, blended 체육 수업, 거기에 거리 유지, 그 와중에서도 그 방구석 안에서도 학생들이 열심히 체육 활동을 할 수 있게 체육 공백이, 건강 공백이 일어나지 않게 많은 노력을 해주셨는데요. 그 와중에 우리 체육수업 디자인 연구회가 큰 열정의 기름을 부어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천이십 년도 체육 수업의 열정, 그곳에 기름을 부어준 체육수업 디자인 연구회의 십 주년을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전국체육교사 모임 김홍표입니다. 거두절미하고 딱 한마디 하고 싶네요. 체육수업 디자인 연구회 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포에버 경기체육 사랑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여러분, 저는 어, 세연고등학교의 체육교사로 근무하는 최진환이라고 합니다. 역사에 대한 음, 것들을 어, 좀 알려주고 싶은데 어, 그런 기회가 된다면 어, 한번 좀 그런 자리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연구 왕성하게 하셔서 좋은 결실들 많이 맺길 어, 기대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 부광고등학교에 근무하고 있는 천관영이라고 합니다. 어, 체육수업연구회 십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체육교육 발전을 위해서 체육수업연구회가 다양한 활동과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가끔 활동하는 모습을 보기도 하는데요. 굉장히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활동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어, 그런 모습을 보면서 과거에 저도 김성태 장학사님, 이청용 선생님과 함께 체육과 아이씨티 활용 능력 향상을 위해서 노력하던 때가 생각나면서 굉장히 부럽기도 했습니다. 어, 지금 코로나 시기에 그 체육과 그 다양한 변화가 요구되어지고 있는데요. 이러한 환경에서 대안적인 모습을 찾아갈 수 있도록 우리 체육수업연구회에서 더욱 많은 활동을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어, 항상 건강하시고 모두의 행복을 빌면서요. 체육수업연구회 십 주년을 축하드립니다.